안녕하십니까. 고이돈과 함께하는 기업혁신 역량 강화. 오늘은 낭비의 해결과 GHD 커브에 대해서 공유하고자 합니다. 여기서 소개해드리고자 하는 GHD는 제 이름의 이니셜이기도 하고 이전 10년간 사용했던 저희 회사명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본뜻은 기업 컨설팅을 하는 저로서 기업이 스스로 발전할 수 있는 위대한 습관의 개발, 이것을 지향하고자 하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낭비 제거와 문제 해결의 역량은 극심한 경쟁 환경에서 스스로 이겨낼 수 있는 Great Habits Development, 즉 위대한 습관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내용을 우리가 머리로만 이해할 것이 아니라 업무 프로세스 상에서 발생되는 상태를 이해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되어 GHD 커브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모든 일은 리드 타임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리드 타임을 거쳐서 부가가치를 올리는 것이 제조기업에서 추구하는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목표 부가가치를 달성해가는 과정이 사실은 0에서부터 우리가 목표하는 부분까지 올라가는 것으로 보이지만 때로는 문제가 생기고 때로는 더 빨리 간다든지 우리가 파악하지 못한 그런 이유에 의해서 직선을 이루지 못하고 이런 곡선의 형태를 나타나기도 합니다. 근데 편리상 이런 내용을 우리가 직선으로 표현을 하고 그 직선의 내용이 0에서보다 좀 더 앞에서 시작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것 때문입니다. 모든 일을 시작하기 전에 우리는 조달하고 준비하고 착수하기 이전에 드는 시간이 있습니다. 이 시간을 조달 리드 타임이라고 얘기하고, 둘째로 조달된 자원을 가지고 생산 프로세스에서 투입해서 실제 부가가치를 올리는 과정을 생산 리드 타임이라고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생산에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고객의 손에 전달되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검사와 보관과 출하를 하는 고객에게 전달되는 배송 리드 타임이라고 하는 시간을 또 보내게 됩니다. 이 과정에 처음에 자재를 준비하는 시간 또는 설비를 준비하는 시간 또는 인력을 확보하는 시간, 그때부터 고객의 손에 전달되는 그 모든 과정에 우리는 원가를 투입하게 됩니다. 그 투입 곡선이 이 파란색 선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 GHD 커브는 기업에서의 모든 낭비는 업무 수행의 과정에서 효과와 직접 연계된다는 이론을 표현한 것입니다.
먼저 조달 리드타임에 발생되는 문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시기에 우리 제조 부분에서 발생되는 낭비는 부품과 원재료의 재고의 낭비입니다. 이 재고는 실제로 기업의 부가가치에 기여하지 못하고 원가의 요소로 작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둘째, 생산 리드타임에 나타나는 낭비의 현상들입니다. 동작의 낭비, 운반의 낭비, 대기의 낭비, 불량의 낭비, 가공 그 자체의 낭비들이 생산 과정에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현상을 기업 내에서 쉽게 공유할 수 있도록 QNTS로 규정을 하고자 합니다. Q는 품질의 문제, N은 병목 현상인 네크의 문제, T는 사고라든지 설비의 정지라든지 이런 부분의 트러블의 문제, S는 쇼테이지가 난 결품의 문제, 이렇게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배송 리드타임에 영향을 미치는 것이 과잉 생산의 낭비와 제품 재고의 낭비입니다. 이러한 제품 제조에서의 낭비를 제거하는 방법은 맨 먼저 리드타임을 단축하기 위한 노력을 해야 됩니다. 둘째로 재고를 감축하기 위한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일상적으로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생산성 향상 활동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활동의 결과를 반영해 보면 초기에 개선하기 전의 상태에 비해서 훨씬 높은 실제 부가가치를 발생시킬 수 있으며, 이 결과는 목표 부가가치에 더 접근할 수 있다라고 하는 자신감을 주기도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활동의 결과는 또 새로운 시너지 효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기존 제조 리드타임 대비해서 개선의 결과는 이렇게 새로운 리드타임을 갖게 하고, 그럼으로 해서 추가 생산의 기회를 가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낭비의 제거는 각 공정의 효율을 올리고 원가를 개선하는 효과가 있으며, 추가 투자 없이 생산 능력을 향상할 수 있는 시너지 효과로 고객 요구 응대의 역량을 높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과정의 도입부에서 낭비에 대한 마음가짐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여러분의 선택은 어땠습니까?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의 회사는 어떤 형태의 GHD 커브를 가지고 있습니까? 일반형인지 또는 고부가가치형인지, 자원중심형인지 기술중심형인지, 어떻든 우리가 가야 될 길은 고부가가치형을 지속적으로 개발해 나가면서 전략적 시도를 통해서 이루어내야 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기업에서는 제조 프로세스와 함께 이를 기획하고 미래를 대비하는 다양한 프로젝트를 추진하는 활동이 있습니다. 이런 프로젝트 해결 활동의 낭비에도 GHD 커브를 통해 이해하면 기업의 경쟁력을 위한 각 부문과 계층의 역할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모든 프로젝트도 시간의 흐름과 업무 역량으로 과제 해결의 목표를 향해 가게 됩니다. 그 과정을 나누어 보면 준비하는 시간, 개선안을 도출하는 시간, 업무에 적용하는 시간까지를 나눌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의 완료 과정에도 GHD 커브가 그려지며 준비 단계에 경험자들의 맡은 업무로 인해 프로젝트 팀의 구성이 원활하지 못하여 계획을 구체화하지 못하거나 프로젝트 구성이 지연되는 문제들이 발생됩니다. 개선안 도출 단계에는 경험 미숙의 원인, 아이디어 도출 과정에 망설이거나 대안을 찾지 못하는 문제, 이로 인한 상호 불신의 문제, 또 프로젝트 활동 체계가 명확하지 못해 나타나는 문제들이 발생합니다. 그런 활동의 결과는 완료 보고 시 의사결정자의 결정과 판단을 지연시키는 문제를 낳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업무 부분의 프로젝트 활동에서 낭비를 제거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모든 부분에서 프로젝트 활동의 리드타임을 줄이기 위한 노력을 해야 합니다. 그러면 벡터값인 조직력의 방향이 조금씩 바뀌게 됩니다. 결정이 빨라지면 조직력의 방향은 또 바뀌게 되고 프로젝트 구성원들이 신속히 구성되면 또 조직력의 방향이 바뀌게 됩니다. 결국 프로젝트 추진 과정에 다양한 아이디어를 도출하게 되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잠재적 조직 문화가 긍정적인 에너지가 되어 생산성 향상에 기여하고 문제 해결의 역량을 높이게 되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 과제 해결의 목표를 달성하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기업에서 발생되는 낭비를 개선하기 위해서는 그 현상과 원인을 뚜렷이 알아야 합니다. 앞서 공유한 QNTS 현상의 문제가 발생되는 것은 사람과 설비와 자재와 작업 방법과 또 활용하는 정보의 이상에 의해서 발생되는 것입니다. 그 내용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그동안의 경험을 통해 QNTS와 4M 및 정보의 관계에 의한 문제를 매트릭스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러분의 업무 중에는 어떤 현상들이 자주 발생됩니까? 우리의 업무 중에는 다양한 문제가 있지만 가장 중요한 해결의 키는 스스로 문제를 오픈하여 공유하려는 마음가짐을 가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서 공유한 QNTS와 4MI 매트릭스의 현상들에는 그에 적합한 해결의 툴들이 있습니다. 각 기업들의 가장 곤란한 현상에 대하여 그 해결 방법을 익히고 깊이 있게 적용하여 성공 체험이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4차 산업혁명 시대 스마트 공장 구축을 위해서는 ICT 시스템을 활용한 스마트한 관리 체계를 구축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지만 미래 경쟁력 있는 기업이 되기 위해서는 지금까지 여러분의 환경에서 나타나는 이러한 문제 해결 활동의 활성화를 통하여 낭비를 제거하고 전사적인 혁신을 통한 프로세스 이노베이션의 체질을 구축해야 할 것입니다. GHD 커브를 통해서 보는 낭비 어떻게 느끼셨습니까? 우리가 일상의 낭비라고 하는 용어들을 우리 업무의 프로세스 내 또 프로세스를 통해서 이렇게 비춰보면 새로운 관점의 낭비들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낭비는 우리에게 어떤 마음으로 와닿는지.